안녕하세요. 패션과 뷰티를 연구하는 룩킨의 루커 조수연.
박세은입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로 얘기를 해볼까요?
오늘은 이십 대들이면 한 번쯤은 겪었을 인턴의 옷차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근데 수연 씨는 인턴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의류회사에서 한 번 정도 했었었고, 그 다음에 현재 증권회사에서 인턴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를 나갈 때마다 어떤 옷을 입어야 하지? 항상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인턴 때는 깔끔하면서도 편한 룩을 찾게 되는데 이게 되게 쉬우면서도 어려운 코디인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상사한테 예쁨 받을 수 있는 깔끔하고 예쁜 인턴 룩 같이 알아볼까요? 가장 먼저 소개드릴 코디는 슬랙스 코디입니다. 인턴은 사실 회사의 잡일을 보는 일이 많기 때문에 활동성이 좋은 옷을 입고 가는 게 좋아요. 그런 점에서 슬랙스는 캐주얼 정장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어요. 슬랙스와 니트, 슬랙스와 정장 코트, 슬랙스와 블라우스 이렇게 삼 조합은 과하지 않으면서 포멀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슬랙스 코디 되게 편하면서도 바지 하나로 다양한 코디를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혹시 수연 씨만의 슬랙스 고르는 꿀팁이 있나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약간 하체가 있는 편이라서 일자핏 슬랙스보다는 종아리가 좀 붙는 부츠컷 슬랙스나 아니면 슬림핏 슬랙스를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슬랙스 같은 경우는 체형에 따라서 핏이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꼭 입어보고 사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바지도 좋지만 치마 같은 건 어떻게 코디하는 게 좋을까요?
치마 길이부터 말씀드리면 미니스커트보다는 무릎을 살짝 가리는 미디 길이의 스커트나 완전히 발목까지 오는 길이를 추천드려요. 물론 업무에 따라 다르지만 인턴의 잡일 특성상 짐을 들거나 프린트를 하거나 몸을 움직여야 하는 일이 생기면 짧은 치마를 입을 때 정말 하기 때문에 기장이 있는 치마를 추천드려요. 좀 더 추가를 하자면 엉덩이를 살짝 가릴 수 있을 정도의 기장의 가디건이나 숏 가디건을 추천드려요. 치마와 니트, 니트와 블라우스를 입으면 캐주얼 정장의 느낌 또한 줄 수 있습니다.
치마로도 다양한 코디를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혹시 치마를 고를 때도 알아둬야 할 게 있을까요?
치마는 사실 하체 힙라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코디인데요. A라인 스커트나 플레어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하체 힙라인에 되게 고민이 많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코디예요. 반대로 H라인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하체가 내가 좀 부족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직장인, 인턴의 코디를 살펴보았는데요. 루커 여러분 다들 도움 되셨나요?
오늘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이상 루커 조수연,
박세은이었습니다.
안녕!
안녕!